넌 뭐해? 뭐하냐고.
<laughs> 아침부터 찍었어요.
아기자기.
너무 귀여워버려.
이거 선글라스 한번 뽑아볼까?
<laughs>
아니 모자 한번 뽑아?
좀 먹어봐. 아, 왜 그래?
지금. 야, 이거 안 되냐?
얘 10번
존나 아깝다. 아니, 내가 뽑아줄게.
형, 여기 승부욕 들리면 안 돼요. <laughs>
베르비? 안 되겠다.
반호집이 지금 인형 뽑기 하나 가지고.
아무집이라니 아직 아니야 새끼야.
아, 오케이.
미쳤냐?
아니, 이 사람은 운전을 이걸로 해버려? 무릎으로 해버려?
때 많아?
헐, 바다다.
차라 바닷가 한번 들어갔다 나와서 또 하면 돼. 아. 또 들어갔다.
들고 와, 들고 올 거면. 우리 여기 그늘에 있을게.
남자가 왜 이렇게 하얘요?
응? 아, 선크림도 발랐어. 선크림 발라야지. 원래 안 발랐는데 군대. 아, 안 될 것 같아.
아니 근데 그거랑 바다랑 별개죠.
너 형이 전화 안 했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?
큰일 날 뻔했죠, 여러분.
그래.
진짜 큰일 날 뻔했죠.
대회 못 올 뻔했지. 어떻게 해야 되겠어?
사과해야죠.
그치, 그럼 내가 용서를 하려면 내가 해줘야 되는 거지.
그쵸.
아니네, 아니네.
아니 바다 다이빙은 에반데요. 짜요.
사과가 성의가 있어야 형이 받지.
뭐, 뮤비네? <laughs> 이긴 소감이 어떠세요?
아, 한 것도 없지만 내려주세요. 제가 더 신났어요. 사진인데 지금 뭐 하는 거죠?
<laughs> 네, 예선 통과 소감이요.
재밌었어요. 오늘 뜻깊었고. 저는 캐치를 좀 해가지고
네.
저희 팀이 좀 잘한 것 같아요. 예.
오케이. 윤 선수 예선 통과 소감.
뒤질 것 같아.
오케이.
안 되잖아. 그건 안 되니까 지금.
나 여기 모래 존나 많아. 이게 뭐지? 이 새끼들 진짜. 성남이 형. 왜 이렇게 늦게 씻어? 왜 이렇게 늦게 씻어?
<laughs> 헐, 이거 지금.
왜 이렇게 늦게 나와? 아, 뭐, 아 그래?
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.
언제 갈까요? 씨발.
어?
어? 여기 보이죠 여기? 혹시 골프 혹시 최진호 프로?
원래였으면 가서 삐빅하고 받을 수 있는.
존나 세게 그 빡 하면 올라올 것 같은 느낌 있지? 약간 여기에 살짝 있는데.
어. 맞아 맞아.
아이고 진짜 마지막에.
불 한 번만 켜드릴게요. 잠시만요. 이걸 최진성이 먹었다고?
그러니까 김치 좀 맵네.
맵다 했어.
진짜 맛있겠다 진짜. 진짜 맛있겠다. 아, 잘 먹었습니다. 아, 용사. 안녕히 계세요. 헐. 너 뭐야? 응. 보물을 가져겠다 했다는 악당이 나타났지. 그래도 냥냥.
<laughs> 내가 나서야 되겠구나.
어.
야, 애들 왜 이렇게 귀여워?
헐.
두 개?
아, 많이 사.
이게 이거 50년. 50년 발. 이거 두 개 사자.
헐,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뭐야 저거는? 아니 형 오늘 뭐 흠뻑쇼 하게요?
15 연보랑 똑같은 거야?
화약 에반. 잠깐만.
이야, 이거야.
야, 별거 없는데. 생각보다
Why? 아니 이런 뭐 한 번에 합치게요?
한 명 여기서 확 붙이고 한 명 옆에서 확 붙여야 돼. 아, 뜨거워! 뒤로 빼, 뒤로 빼.
아니 형, 다 안 붙은 것 같은데?
아, 옆에 거 이제 붙으면 붙어 잘하면.
아, 언제 나와?
아, 씨발 뭐야?
야, 끝난 거 아니지?
어, 깜짝아. 어. 아, 뭐 닥터 스트레인지야, 형?
야, 성대일 쪽 봐. 성대일 쪽 봐. 성대일 쪽.
어.
아, 왼손이 안 돼.
또 사들고 왔어? 몇 발인데 이번에? 50연발 10개라고?
삐리뽕 한 20개.
삐리뽕을 20개를 했다고?
어.
야, 이발.
우리도 할래요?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아, 형, 잠깐! 아, 미친 사람 아니야! 아니, 야! 아, 진짜 쏜다, 어? 아유, 진짜 제발! 아, 막 던져, 막 던져!
봐봐, 붙는다니까, 씨발. 준아 나와, 준아 나와, 준아 나와. 옆으로 나와, 옆으로 나와.
응.
아니, 아래서 어디?
준영 양말. 어. 어.
라면 라면 먹잖아.
식사, 포카리스웨트 모델이 <laughs> 아, 잡히면 뒤. 용사. 오.
근데 어떻게 밟아야 되는지 알아. 그 점프 뛰는 거 알아.
박선수 밥맛 어때요?
맛있어요. 배탈 나가는데 실수했어요.
<laughs>
아, 그래.
아, 그래서
가방 좀 볼 수 있을까요?
예?
가방 좀 볼 수 있을까요?
약간 취미지.
아니 근데 이게 나아.
아, 아니지.
응.
아, 전국 대리가 솔직히 이거 인정할 만해. 인정하지.
나오라고. 아니, 나와. 서동 멋있다.
멋지다!
마지막에 찍은 게 이거 잘 나와요, 근데 진짜.
오늘 최호수 선수상. 예.
보여드려요.
소감이 어떠신가요?
예. 아, 또.
처음 받아보는데.
응.
최우수 선수상 어떻게 받아요?
와,
예쁘네요.
이거 안 해준다고?
멋있다.
우리 오늘 우리 돌핀 땅에 들어가서 나왔잖아.
내가 보여줄게. 모래성이로 바뀌면 되는 거예요.
우승 소감 어떠세요?
좋고요.
해줘. 뭐였지?
아, 별거 아니에요.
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.
<laughs> 안경 잃어버렸.
잠바 있는 사람. 잠바 있는 사람.
형님 잭 있어?
예.
내가 쳤어. 쳐 주저 앉으면서 그냥 꽝 내려 찍었잖아. 허리가 존나 아파.
어?
자네?
맞아 맞아.
처음에 내가 봤을 때 나는 출발하고 한 20분부터 졸았거든? 개 졸린 거야. 아, 좆됐다 벌써 고비라고 있다가 신선이가 잘 가. 근데 그저 어느 순간 이 새끼가 점선이 이렇게 있잖아. 가운데 있잖아. 그래서 어디서 이 새끼 이러고 가. 씨발. 그래서 이 새끼도 조는구나. 나도 같이 놀아. 아, 씨발. 이게 나 가드레일 있지. 그쪽으로 1차선 쭉 가고 있는데 가드레일 쪽으로 내가 살짝 붙었거든. 졸려가지고 살짝 붙었는데 이 형도 똑같이 따라와.
근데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여기 어디예요 지금?
횡성.
횡성?
한 시간만 가면 돼. 내가 만약 운전 잡고 있어. 그리고 가. 처음에 괜찮아. 점점 이렇게 눈이 딱 이렇게 되다가 점점 이러고 아 씨발 감기가 안 돼 씨발.
선생님 줘, 선생님 줘, 선생님 줘. 차선만 봐, 차선만 봐.
와 나 진짜 이러고 1시간 반 싸웠어 씨발 진짜로. 아, 이러고 하다가 아주 핸들을 내가 진짜 그 물웅덩이 있었단 말이야. 차가 틀어지는데 개새끼가 갑자기 핸들을 딱 잡아. 야, 나 방금 물 피한 거였어. 너도 가. 또 나 이 앞에 좆될 뻔했잖아. 이러고 횡성 들어가는데 씨발 안 보여가지고 좆됐다 진짜.
하나 하시면 안 돼?
그게 뭐예요?
인터넷 방송.
인터넷 방송이에요? 형 저 하면 작살나져요.
트위치 해주면 안 돼?
아 진짜 씨.